本日は近鉄高速バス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またのご利用をお待ちしております。
はい、ご乗車お疲れ様でございました。到着です。
와, 외국인들 진짜 많네요. 저도 외국인이지만 말이죠. 한국인들도 많이 찾는 관광지라서 한국어가 다 이렇게 안내가 돼 있네요. 아, 치케토가 무슨 부적같이 생겼네. 와, 이거는 금각사 구경인지 사람 구경인지. 1만 사츠. 자, 지금 저기 보이는 곳이 금각사라고 하는 곳인데요. 원래 명칭은 노건사라고 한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지금 사람들이 굉장히 지금 많이 붐비고 있습니다. 입장료는 500엔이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5,000원 정도 되려나요? 그리고 교토역에서 한 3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어제 저녁 때쯤에 자기 전에 날씨를 확인을 해보니까 오늘 오전부터 비가 온다고 했었었는데 다행히 비는 안 오고 오후부터 비가 온다고 바뀌었거든요. 다행히 비가 안 와서 오늘 무사히 금각사까지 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교토는 아마 오늘 오후부터 비가 내릴 듯 합니다. 다들 사진 찍기 바쁘네요. 애들 오늘 수학여행 온 것 같은데. 美味しいですか？ 타코. 타코, 타코.
ジャパン寿司。
호타테하고 새우튀김, 요게 1200엔, 이게 500엔입니다. 응?
7時には。
응.
快適な車内環境づくりに皆様のご協力をお願いします。
여기는 교토타워입니다. 응. これ乗って11階だね。うん。
一番高いタババちゃん神社があり、タババちゃん絵馬とおみくじやタババちゃんが描かれた写真スポットもございます。京都の観光
どこかタワー行っても、まあみんな同じだね。雰囲気って。うん。
1階です。 First. 上に回ります。
利用いただき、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のバスは広島方面行きウィラーエクスプレスです。
到着時間はバスステーション広島駅北口が。
まもなく電車が発車します。ご注意ください。